먹었죠?
아, 아이고. <laughs> 자네 이거 맞네.
할머니다.
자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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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네.
잡아봐.
그렇지. 그래. 어.
아빠
잡아 잡아.
아빠랑 같이.
미꾸라지가 안 오네. 아빠 잡았다.
아빠랑 같이 해볼까요?
미꾸라지가 안 나요.
미꾸라지씨.
미꾸라, 어, 왔다.
어, 이거.
에이요, 안 오네.
여기 오세요. 잡았다.
가보자. 그래, 요 자네 요 잡아.
미꾸라지씨 여기 오세요.
자, 보자.
그러면 안 오지. 담아야지.
에이, 잡았다.
오! 와, 찬이 잡았다. 어, 한번 잡았다. 이거 놓고.
오빠, 하연이 잡고 내치 말고.
옳지. 이거 해봐. 자네 해봐.
어, 그래, 손, 손, 손으로 하지 마.
하연 손으로 하지 마.
이거 이걸로 하, 이거 저, 저, 줘봐. 이걸로. 아빠 해줄게.
귀여워. 어.
어, 됐어. 아, 이거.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어, 진짜.
어, 어.
하연 미꾸라지 잡아봐.
잡았다.
잡았다.
어디 갔다? 구리요, 아따또. 주역가가 어디 갔? 모문이 어디지? 모문이 옷이?
아빠 멍멍이 갖다 주세요.
모문이 갔다 조지요.
아빠 불러.
아빠, 모문이 나도 조지. 아빠, 모문이 나도 조지요.
크게.
아빠, 모문이 나도 조지요.
어, 멍멍이? 멍멍이 줄까?
어, 보이지야.
멍멍이 어딨지? 얘가 맞나 모르겠네.
음. 모문이 옷이.
어, 야, 아니다.
다른 멍멍이야? 어딨어?
나도 모문이
찬이 어디 놔뒀어, 멍멍이? 그 의자 찬이 자리 주변으로 없나?
여기 있네.
어디네.
음.
네.
찬이 잘 자.
많이 자요.
아이고, 눈 꼭 감는 거 봐라.
하, 하이디 니니 코코. 아빠 니니 코코 할때. 아빠 니니 코코 할때. 아빠가 니니 코코 하랬지. 아빠, 아빠가 코코 니니 하지. 응.
코 하고 자자 했지.
하니 이 하니고 하니고지 하니고지 하니고구이다.
응? 아이고.
하니고구이다.
보세요. 코 하자.
고하다 고하다.
응.
모티코노 이도나
어.
하이다야가가
하늘은 날아다니는 프테라노돈이에요.
하이다야가가 하이다야 고도지 히아노토가 고도지 고도 고도지 티아노다 고도지 티아노다 고도지 히모다 고도지 히모모토가 고도
어. 자, 이렇게 콕! 응. 검정색 스피노사우루스 해줄까? 앉아볼까?
아다포가 가 고도지 히모모다
검정색 스피노다. 기다려봐.
고도 고도지 히모모다 고도지 고도지 고노니 안너
짜잔. 안녕, 여기 넣을 거야?
고노니 안너
공룡들아,
고노나 안너
다음에 보자.
하니보다 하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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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니
할머니,
하야지 하야지 하야지.
할아버지. 엄마 도와줄까? 우와, 아기 상어들이네.
아지 항어 거지지 해요.
응, 아기 상어 공놀이에요.
엄마 항어 하나요.
엄마 상어 화장해요.
아빠 항어 타토도요.
아빠 상어 청소해요.
하나님 하나님 다시 해요.
할머니 상어 낚시해요.
하야야 하야야야 하야지 한국이 있어요.
하야야야. 할아버지 상어 울고 있어요.
하여다. 으아.
손 털고.
좋다. 뛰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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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차. 우와, 차. 오빠 차.
호박마차 눈으로만 보는 거야. 맞지?
와야, 와야.
올라갈 거야? 엄마 손 잡고.
와, 와야 할 거야. 와야, 야 할 거야. 엄마도 와야.
엄마도 올라가.
엄마도 와야.
여기는 올라가면 안 돼, 찬이야. 물이 있어서 올라갈 수 없어요.
네. 엄마 데려와. 엄마 데려와. 엄마 데려와.
응.
엄마 데려와. 차. 엄마 차.
Ever feel the same. You're not just a dream.
<laughs>
You're the view.
탄이네.
이거 타는 거야?
Time may
찬이야, 이게 타는 거야?
astray,
짠! 짠! 짜잔.
가끔
엄마 먼저. 엄마 먼저 먹어요 해야지. 엄마도 한 입 줄래? 엄마도 한 입 줄래? 엄마도 아. 엄마 아. 아, 빨리 줘, 빨리 줘. 엄마 빨리 줘. 음. 감사합니다. 찬이도 엄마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해야지. 한 번만 해줘. 진짜 맛있다 이렇게.
나와있다.
톤을 좀 높여서 진짜 맛있다 이렇게. 진짜 맛있다 해줘. 그 정도는 아니야?